여기는 한남동 쪽에 있는 뮤제드 행사에 갑니다. 이렇게 약간 프린지가 달려있는 디테일의 팬츠들이 있고요.
어제 제 머리네요.
이걸 많이 입고 계시더라고, 지금 보니까. 이렇게 약간 자카드 소재 같은 게 막 또 들어가 있는 눈꽃 소재 같은 게 같이 많이 들어가 있고 약간 보헤미안 스타일인가 봐.
저희 몽골 갈 때 이렇게 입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니까 겨울 몽골 가실 분들은 뮤제드에서 한번 좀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응.
귀엽다. 그건 뭐죠? 진짜 약간 그런 느낌이다.
몽골.
이런 스웨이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리본 달린 거는 약간 실제 끈을 이렇게 스티치로 박아서 만들었네요. 귀엽다. 이런 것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
이거 귀엽다.
뭔가 폭실폭실한데 장난 아닌데?
이거 봐. 나랑 진짜 완전 안 어울리겠다, 그치?
근데 예쁘다.
예쁘다.
나 이거 너무 예쁘다.
귀엽다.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약간 이렇게 뭔가 같이 달려있는 진주랑 별이 박혀 있어가지고 좀 더 포인트를 할 수 있어요.
머리 쓰는 건데 이렇게 머리띠인데
이런 디테일.
자, 이거 뒤에 매니저님 가지고 있어요.
셔츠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 두건이에요?
아, 이렇게 머리에 쓰는 건데 이렇게 아니 머리
한번 써보실래요? 지금 땀에 많이 쩔어 계신데. <laughs> 아, 이거 맞는 거예요, 이게? 이게 맞는 겁니까?
급식실 이모 느낌 어때요?
어머. 근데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응.
나 오늘 많이 부어가지고.
저기 뒤에가 맞지? 아, 뒤로 쓰는 것 같아.
왜?
앞으로 쓰는 거 아니야?
뒤로.
이런 느낌인가 봐. 그지? 이렇게 쓰는 것 같아.
아니, 얘가 머리를 묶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아, 그치. 풀어야 예쁘지. 아.
초등학교 졸업사진에 이런 친구도 있었어. 한 명.
머리를 원래 이렇게 내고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 거잖아, 사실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아, 그치, 그치.
그러면 가라고. 몽골 가면 되겠지.
귀여운데? 그니까. 귀여운데?
몽골 또 갈 거야?
지금 룩 잘 어울린다. 약간 이렇게 뭔가 딱 오늘을 위해서 입고 온 사람 같아. 마치. 그런 거야?
항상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이걸 위해서 맞춰 입고.
딱 맞춰 입고 온 거야? 역시. 뮤제드에서는 이제 또 이렇게 박스를 주셨는데 종이 달려 있습니다. 종이. 오픈하긴 했는데 빨리 한번 다시 오픈해 주시죠.
수민아, 손이 너무 느리다. 너무 느리다. <laughs>
That's mine! 아까 저희가 써본 그
이거는 두건. 네. 이건 뭐예요?
니트 조끼?
조끼?
아,
아니야, 아니야.
가디건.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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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니트 가.
T, R, T.
T. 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엔조블루스는 비이커에서 합니다. 한남에서.
너 너무 아니야.
아니야.
오. 안녕하세요. 11일까지 하네요. 유튜브가 올라가고도 그래도 이틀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건
그래서 이렇게 집을 주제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In my room이 컨셉이네요.
귀여워.
집이네요.
이런 거 귀여운데?
혹시 공항에서 <laughs> 많이 본 것 같은데 공항에서 이러고서는 편의점에서 막 혼나시지 않으셨어요?
많이 본 것 같은데요?
예쁩니다. 데일리안.
근데 이게 근데 왜 있는 거야? 이거는
그니까 나 이 색이 예쁘더라고. 이 색이 예뻐.
약간 패딩백.
난 이 색이 예쁜 것 같아.
핑크도 있던데? 근데 컬러가.
봐봐, 매봐. 사이즈가 뭐 딱 좋은데? 겨울 시즌에 옷 두꺼워질 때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아. 근데 이것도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보여도 입으면 핏이 더 예쁘거든. 난 이거.
아니, 원코디요.
그 상의는
이 위에까지.
아, 기다려봐. 내 지금 딱 코디하고 있잖아.
저 성격이 좀 저희가 다 급해서요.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느린 거야?
<laughs>
아, 이게 낫다.
귀엽지 않아? 여기다가 이제 그 맨투맨 같은 거 같이 좀 걸쳐가지고 이거 레이어드를 이렇게 안에다가.
이것 때문에 안
되게 귀엽겠지? 여기 있어. 좀 골랐어요. 이렇게 요런 코디. 엔트러사일러스 그 밑에 있는 팝 한남이라는 곳이고요. 프리터에 또 팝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프리터. 애들이 이미 들어가가지고. 그런데 여기에도 또 이렇게 그 시그니처의 꽃 모양들이 있고 이렇게 이번에 new color가 왔다고 합니다.
오.
이게 약간 많은 분들이 아시는 프리터의 대표적인 느낌이잖아요.
그건 뭐야? 나도 나올래.
유튜브. 그거 약간 이렇게 뉴 컬러. 엄마 나 TV 나와.
<laughs> TV 아니야. <laughs> 이거는 이제 컬러별로 있는데 이런 컬러도 되게 예쁜 것 같아. 나는 확실히 컬러 빨간 거지 나는.
딱 말해. 무슨 컬러?
난 예쁜 이렇게 좀 쨍한 컬러를 좋아하기 때문에 넌 블루야?
난 이거.
너는 쿨 톤이랑 블루가 좀 잘 어울리겠다.
이게 웜 톤
확실히 이런 스티치가 좀 예쁜 것 같아. 그리고 나와주세요.
난 레드인데?
이거 이거 이거.
제가 또 이제 이번 시즌에 이런 프릴 블라우스도 있고요. 이런 건 가디건이랑 같이 입고.
이거 0909.
아, 0909?
이거 이거 이거.
진행병 있네?
0909? 아, 이런 것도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죠. 젤라빈 가디건이죠.
아니죠.
난 가디건이긴 해.
어, 가디건이야.
아니지.
근데 약간 이런 컬러는 내가 좋아는 하는데 안 어울리는 컬러, 나한테는.
안 되지. 어.
한번 대봐.
난 너무 까매 보이지, 이러면.
오.
보여줘.
아, 안 되겠다.
그지?
오.
아, 안 되겠다.
어때? 너무 까매 보여? 그 빛이라도 좀 이렇게 해줘. 살짝. 살짝.
뭐 비타민 달라?
조금이라도.
오, 안 되겠다.
안 돼? 알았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요거 바지에 이렇게 거는 거래요. 요런 느낌. 뭔가 포인트 하나 줄 수 있는.
응.
옛날에 이제 팬티를 보이게 입었다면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위쪽에 살짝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네? 팬티 왜 보이는데요?
팬티.
팬티 왜 보이는데?
<laughs> 팬티 왜
아, 이렇게 약간
팬티 왜 보여주는데?
보이는데요? 팬티 왜 보여주는데요?
브랜드에서 그런 거 많이 했잖아요. 난 체크가 조금 더 내 취향인 것 같아.
나도 귀엽다.
얼마야 이거?
이거?
이거 155만 원?
응. 어, 165만 원.
155만 원?
어.
<laughs> 690만 원이라 해라 그냥.
어, 6, 6, 690, 6,900만 원.
169만 원. 아이, 6,900원 좀.
진짜 나 내려놔. 요런 거랑 같이 입으면 예쁘겠다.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 하면.
어, 이거 이렇게 가면 돼.
한번 보여줘.
아니면
레이어드 한 느낌.
이런 느낌.
오, 그러네. 그렇게 하면 예쁘겠다.
귀엽다.
요런 거랑 요거는 요렇게 약간 컬러 맞춰갖고.
이렇게.
나 이거, 난
어떤 거 할 거야?
깔맞춤 좋아해.
이거.
나는 이거.
어떤 거 할 거야?
난 이거, 파란색.
아,
역시 이거죠.
파란색이 더 예뻐.
가을 시즌에 이런 거 입어주세요. 하나 툭 좀 멋있게.
서봐 제대로 너 거울 서봐.
저보다는 유정이가 입은 게 좀 더 귀엽네요. 이렇게. 요거는 온라인에서 구매하면 사은품을 주는 건데 나중에 판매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귀여워.
오, 좀 귀여운데?
그니까.
요런 착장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네 왜 그래? 너네 나한테 원래 귀엽다는 얘기 아니잖아.
사람들 많아서 그렇지.
<laughs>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고요. 기프트로는 저희 티셔츠를 받았습니다. 한번 보여줘. 티셔츠 한번 보여주실 분.
집 보여줘.
주섬주섬. 네, 티셔츠는 요 아까 직원분께서 입고 계셨던
블루.
티셔츠를 받았습니다.
레드와 블루가 있었어.
오. 자, 이번 팝업도 도장 깨기 끝. 오버듀의 FW. 안녕하세요. 아, 같이 오신 네.
저는 여기서 가장 좋아하는 룩은 요 룩입니다. 요 룩이 가장 예쁜 것 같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요런 룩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좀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룩. 뭔가 이 스커트 제가 좋아할 것 같은 짧은 기장이에요. 짧고 뒤쪽에 이렇게 오버듀 플레어가 들어가 있고 지퍼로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이제 FW라서 이런 니트 소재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쁘다. <gasps> 이거 색깔 진짜 완전 예쁜 것 같아.
응, 너무 예뻐. 어? 당신이 좋아하는 색이잖아요.
퍼플 컬러. 그러니까요. 그리고 요런 이제 팬츠 같은 거는 딱 가을 FW 시즌에 입기 좋고, 요런 레이어드 하기 좋은 시스루.
오버듀플레어 상징하는 시스루?
이런 오버듀 플레어는 확실히 트렌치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뭔가 핏이랑 이런 소재감을 되게 잘 잡아가지고 되게 코듀로이 같으면서도 이 되게 두터운 이 느낌이 예뻐요. 이런 것도 있다. 이것도 되게 예쁘다. 스웨이드 자켓. 뭔가 세트로 입을 수 있는 스커트. 저는 이제 이 위에 top을 이렇게 입었고,
이 각도 맞아요? <laughs>
자, 한 바퀴 돌아봐, 귀엽게 그냥. 발 올려봐. 귀엽네요.
오늘은 그린버터를 왔고요. 여기 매장이 생겼어요. 되게 귀엽습니다.
수영장 하잖아요.
여기는 이제 니트 종류가 되게 많이 있고요. 제가 옛날에 오버핏한 이 니트 가디건을 입었었는데 이제 이렇게 니트 종류로 많이 출시가 되고 있어요. 오, 이것도 너무 귀엽다.
그지?
이렇게 약간 부츠가 같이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원피스도 있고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완전 내 스타일.
이렇게. 오, 이걸로 먼저 나왔었거든.
이건 이런 게 되게 잘 나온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런 색깔도, 색깔이 되게 많이 있어요.
조합을 되게 잘하셨네.
노란색 가디건을 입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레이어드를 했고, 저의 두 번째 룩은 이거예요. 이거 원래 가디건인데 이렇게 허리에 조금 둘러가지고 풍성하게 연출을 했고 이게 너무 프린팅이 예뻐가지고 이걸 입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색감도 예쁘고 이거 컬러 여러 가지 준비되는데 저는 이 컬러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네, 제가 입고 온 그냥 스웨트팬츠만 연출을 했고 이렇게 좀 코지한 무드를 연출하시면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것도 한번 입어서 보여드릴까요? 이것도 닫아줘야 돼. 근데 이렇게 했을 때는 머리카락을 이렇게 많이 빼주는 게 포인트. 확실히 이렇게 깔끔한 것도 있는데 아무래도 여기는 컬러풀한 게 많으니까 컬러풀한 거를 골라보시는 걸 더 추천해드립니다. 요거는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한 기본 베이직템. 메종마레 한남동 매장으로 왔습니다. 다들 좀 입고 있어가지고 완벽하게 볼 순 없지만 약간 딱 봐도 가을 무드의 컬러들로 채워져 있어요.
어, 귀여워.
이것도 귀엽다 진짜.
그지?
예쁜데?
응.
이 색깔도 예뻐. 여기 바지가 예쁘거든.
어.
약간 요런 이제 체크 패턴이랑 레이어드를 하면 예쁠 것 같고 요건 빠져있네요.
바지 맛집이야?
이미 누가 입고 계신 것 같아요.
입고 계신가 봐.
이번 FW 룩은 여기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일단 제 가장 눈에 띄는 룩은 요거. 요거가 일단 저의 one pick look이고요.
예쁘다.
두 번째는 요거. 네, 요런 이제 스커트 기장이 저한테 좀 안 어울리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입어보고 싶어요. 요거. 요런 룩도 예쁘다. 저의 첫 번째 룩은 요거예요. 예쁘다고 했던 거. 근데 뭔가 조금 심심할 것 같아서 이렇게 레드 포인트를 하나 줬고 엄청 깔끔하지 않아?
응.
뭔가 군더더기 되게 없는 디자인이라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양말이랑 신었을 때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입은 룩은 이거입니다. 같이 레이어드를 해서 입은 가디건이랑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를 했고 그다음에 이건 되게 빵실빵실한 벌룬 스커트.
잠깐만요. 가까이 한번. 응. 좀 뒤로 가볼까요?
색깔을 좀 주고 싶어서 요 라벤더 컬러의 가방 예뻐가지고 요걸 한번 가방이 너무 예쁘다. 뭔가 이 쉐입이 너무 예뻐. 갈색깔. 사줄 수 있냐고? 돈 줄 수 있어? <laughs> 오늘 팝업에서는 요걸 줬습니다.
찹쌀떡도 줘요.
자, 이런 게 또 궁금하거든. 벨트였습니다. 아까 제가 착용했던 그 벨트인데 뭔가 아니야, 양면으로 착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야. 이게 검은색이 아니네요?
여기 가면 블랙, 여기는 브라운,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실버랑 골드 탭이 두 개 있어서 두 가지 연출이 가능한 벨트를 받았습니다. 다음 팝업 또 가보자고.
<laughs> 가보자고.
저희 마지막으로는 그로브 팝업 현장을 왔고요. 이렇게 또 제 유튜브에 있는 가을 FW 그로브 담아줘야죠. 상해까지 갔다 왔는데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마였잖아요. 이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또 이제 딱 가을 무드에 맞는 니트랑 아가일 패턴 이렇게 있으니까 이런 거 보러 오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완전 기본템도 많고 이런 거는 진짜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다른 거 아시죠? 이렇게. 네, 아가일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 제가 또 입어봤잖아요. 그래서 요거 진짜 너무 예쁘고 네이비 컬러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번 캠페인의 사진들 너무 귀엽지 않아요? 뭔가 정말 이렇게 졸업식 혹은 뭔가 정말 그 집에서 있었던 추억 그런 걸 좀 잘 담은 그런 사진들이라서 되게 따뜻한 느낌이 너무 귀엽습니다. 귀여워. 진짜 잘 찍었다. 그리고 여기는 뉴욕을 다녀온 정원 언니의 사진까지 있는데 이런 거 보면 또 이제 이 룩 보고 되게 사고 싶어지잖아요. 제 첫 번째 룩은 럭비티를 입었습니다. 추천을 받아서 이렇게 좀 박시한 럭비티를 입었고 스커트는 이렇게 화이트 스커트를 같이 입어봤어요. 그리고 슈즈는 이렇게. 두 번째 룩이고요. 이거는 이제 셔츠에 이렇게 자켓 코디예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뭔가 이렇게 되게 깔끔한 청바지의 셔츠 같은 느낌인데 되게 예쁩니다. 오.
진짜 진짜 마지막 팝업이에요. 성수동 쇼룸이고 이제 가을 시즌 이제 또 많이 나오겠지만 정말 정말 나의 유튜브의 마지막.
어딘가요?
쓰리투에잇.
원래 사실 사람들이 슈즈로 많이 아는.
여기 이렇게 슈즈로 많이 하는 브랜드고 이번에도 이렇게 슈즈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슈즈가 되게 유행했었죠? 룩 한번 보면 저의 1번 룩은 아마 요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약간 요런 거는 나시나 티셔츠 같이 입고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 해주면 좋아서
부드럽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좀 시어링한 스커트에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를 해도 예쁠 것 같고
몇 개 했어? 나 알려줘. 그리고 가죽 자켓도?
이렇게
나 가죽 자켓 사고 싶어.
이것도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한번 나중에 입어보려고요. 저의 쇼룸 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